6년 전 어느 초등학교. 아니, 일곱 번째 물건을 <laughs> 어이없네. 아니, 뭐 이런. 우수이, 너도 한번 같이 가볼래? 유령 호수 탐험. 에휴, 또 시작이네. 유령 호수 탐이 단지 소문 아니야? 학교엔 불가사의랑 같은 거. 아니야. 작년에 그 호수에서 시체가 발견됐었지? 그리고 저번 주에도 또 그 호수에서 새로운 시체가 발견됐다고. 다시 말해, 유령 호수의 악령에게 홀린 사람은 호수에 몸을 던진단 말이야. 우연이겠지. 그 호수는 수심이 깊으니까 자살 명당인 거야, 분명. 아니야, 그런 거 아니라고. 저번 주에 발견된 시체의 사망 추정일이 작년에 시체가 발견된 날로부터 딱 1년 후라고. 즉, 1년 후 같은 날 같은 장소에서 또 사람이 죽었다는 거지. 게다가 두 사람 다 같은 중학교 학생이야. 진짜? 뉴스에 나왔어. 이걸 우연이라고 할 수 있냐? 확실히 딱 1년 후에 같은 학교 학생이 죽는 건 뭔가 좀 이상한데. 학년은 어때, 학년은? <laughs> 유령 호수가 재물을 요구하는 거라고. 저긴 분명 나쁜 유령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들이 퇴치하자. 뭘 미친. 어디서 나오는 깡이야? 네가 퇴마사야? 좋아. 뭐 한번 살펴볼 만한 것 같긴 해. 아무래도 유령보다는 사건의 냄새가 나긴 하지만 나도 갈게. 요시, 테루히코, 확실히 정해지면 바로 가자고. 에? 오이? 남자애라서 그런가? 저런 걸 좋아하네. 하지만 매년 같은 날 같은 장소에서 사람이 죽는 건 좀 무섭지 않니? 저기도 사람 있다. 어? 내 볼펜 어디 갔지? 아까 교실에서 숨바꼭질 할 때 잃어버린 건가? 찾아주고는 싶은데 어딨냐? 공구가 들어있는 로커 안에 살펴본다. 빗자루가 많이 들어있다. 그 외에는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다. 도서실에 책들이 끼워져 있지만 그 외에 이상한 점은 없는 듯하다. 똑같죠.
밖으로 나가냐? 응? 열리지 않아? 여긴 열리지 않아? 그러면은 내 책가방 볼펜 찾아줘야 되냐? <laughs> 볼펜 찾아줘야 되니? 여기 있다, 볼펜. 볼펜으로 또 자살하는 거 아니야, 얘? 내 볼펜! 그거 어디서 찾았어, 미시로? 아, 교단 아래에서? 당연한 건가? 숨바꼭질할 때 거기 숨었으니까. 아무튼 찾아줘서 고마워. 볼펜도 찾았고 슬슬 돌아가야겠다. 내일 보자. 그래. 그럼 나도? 아니! <laughs> 아니, 이게 무슨, 설마 창문으로! 뛰어든다. 뛰어든다! 2층에서 몸을 던졌다! 야! 노답. 이게 7번째 불가사의냐? 강한 통증과 함께 시야가 무너진 느낌은 아직 남아있지만 멍 하나 남지 않았다.
그래, 초등학교 시절 유령 호수에 대한 소문이 돌고 있었어. 그게 아마 거울의 호수의 시초였겠지. 결국 두 번째 사망자가 나타난 이후로 거울의 호수 관련 사건은 딱히 돌지 않았지만. 초등학교인가? 그땐 꽤 즐거웠었던 것 같았는데.
즐거웠는데 왜 그랬어? 중학교 때부터 뭔가 잘못됐는데? 설마 금열쇠? 그렇지. 왼쪽부터 가죠. 응? 여기서 세이브하고? 설마 샹들리아 또 떨어지냐? 이건 뭐야? 빠르게 거울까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피해 틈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빠르게 거울까지 안내해드린다고? 그럼 안내해줘, 빨리.
응? 돌아가는 것에 대해 잊어버립시다? 싫어. 싫은데? 원하신다면 조촐한 식사를 즐기실 수도 있습니다. 좋은데? 아, 이러니까 돌아가기 싫지. 헐. 헐. 무한이야, 무한. 아니! <laughs> 아니, 이게 뭐야! 헐, 돌아왔어. 그럼 아래는 어때? 원하는 게 있으시면 마음껏 즐기시길. 드레스? 피아노. 커다란 탁상시계. 어휴. 두꺼운 책. 헐. 아씨, 또 틀렸어. 에이. 뭐야? 뭐 힌트 있었냐? 가는 순서? 빠르게 거울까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천장을. 없는데, 설명 같은 건? 거울까지 안내해준다는 거 빼곤 없잖아. 돌아가는 것에 대해 잊어버립시다. 조촐한 식사를 즐길 수가 있고. 원하는 게 있으면 마음껏 즐겨라. 원하신다면 편히 쉴 수도 있습니다. 왼쪽 방에 거울이 있습니다. 이거 아니야? 고민양이, 이거. 커다란 침대. 왼쪽 방에 거울이 있다고. 왜 이거 아니야? 헐. 헐. 이거 페이크 같은데? 잠만. 페이크 같은데, 이거. 왜 순순히 보여줘? 야, 왜 순순히 보여주냐? 야, 아니야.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잠만. 이건 아닌 것 같아. 돌아갈 수가 없어. 된. 뭐야. 진짜 아니야? 이거 그냥 보여준다고? 헐. 헐. 뭐야. 헐. 헐, 뭐야. 헐, 뭐야. 헐, 뭐야. 여기도 거울이 있어. 뭐야. 료타로의 모습이 비쳐. 헐. 야, 료타로. 너 그거 봤다. 야.
야, 너 거 봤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료타로. 야, 니 거 봤다, 야. 그럼 여기 유주 것도 있는 거 아니야? 있을 것 같은데. 아, 공간이 여기도 뚫려서 본 건 기분 탓인가? 이거 계속 위로 올라가면 루프처럼 보이지만 사실 루프가 아니라 겁나 쭉 이어져 있는 막 길인 거야. 그리고 거기에 유주의 거울이 있는 거지. 아닌가? <laughs> 아닌 것 같아. 절대 아니네. 응, 알았어. 응, 알았어. 아이씨, 유주의 거울 쓸데없이 막 숨겨둘 이유가 있어, 근데? 없지? 여기는. 응, 아니야. 그냥 내 거울이나 보자. 내 거 먼저 보고 료타로 거 보여주자. 여기도 유주 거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보죠. 지금까지와는 뭔가 다른 기분 나쁜 예감이 든다. 그래도 바라봐. 료타로 거 먼저 볼 걸 그랬나? 2년 전 어느 중학교. 분위기 왜 이래? 뭐지? 뭔가 나 왠지 셔틀 느낌이다? <laughs> 늦었잖아, 우수이.
미안, 체육 시간이라서.
핑계 대지 마. 그런 것보다 숙제는 제대로 하고 왔어? 내가 네 숙제 셔틀이었니? 여기. 수학 프린트 3장은 역시 귀찮단 말이야. 우수이 thank you. 틀린 문제 하나당 벌금 1,000엔. 넌 부자니까 이 정도쯤이 아무것도 아니잖아?
난 지금 뭐라고 했지? 이런 쓰레기 같은 애들한테 보기 좋게 노예처럼 이용당하고 있다니.
잘 듣고 있어, 우수이? 맨날 바보처럼 다니고. 역시 존재감이라곤 눈꽃만큼도 없는 우수이. 너 친구는 있어? 제대로 어필하지 않으면 아무도 널 몰라준다고.
이 애들과 얽힌 지 어느덧 3개월. 이런 식으로 다가오는 수험 스트레스를 푸는 걸지도 모른다든지, 어차피 얘네들은 좋은 고등학교에 갈 수 없다라든지 여러 생각을 하며 참아왔었다.
우스이가는 요즘 유명한 화가였던 할아버지께서 돌아가시고 그 유산 문제 때문에 모두 긴장하고 있는 상황이었다. 그래서 부모님과 상담을 한다든지 등교를 하지 않을 수 없었다. 집에서는 가족의 눈치를, 학교에서는 이 애들의 눈치를 보며 지내왔었다. 결국 나에게 남은 건 위축, 외로움, 그리고 의문. 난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 거지? 스트레스를 잔뜩 받고 있는 건 너희들이 아니라 내 쪽이라고.
나 알고 있어. 얘 겉보기와는 다르게 팔랑팔랑거리는 옷을 좋아한다는 걸.
에, 진짜?
진짜 진짜. 설마 고스로리? 쉬는 날에 그런 옷을 입고 돌아다닌다든지.
그거 굉장한데? 옷을 귀여운걸. 아직도 공주님 놀이나 하고. 너희들 남의 취미에 간섭하지 마.
귀여운 우수이 공주님. 다음엔 우리한테도 귀여운 우수이 양의 옷들 좀 보여달라고. 확 사진으로 찍어버리게 말이야.
내 유일한 행복에 간섭하지 마. 학교 밖에서의 일마저도 간섭하지 말라고.
듣고 있어? 이번 주 일요일에 가장 아끼는 옷을 입고 오라고. 패션쇼라도 열어보게. 오늘의 주인공 우수이. 평소에는 존재감 없는 지루한 여자애지만 오늘은 살랑살랑 공주님이 된 기분. <laughs> 그 나이에 뭐해 뭐해? 너무한다 야. 뭘 입고 다니던지 내 맘이지.
더 이상 날 화나게 하지 마.
응? 지금 뭐라고 했어? 뭐야 우수이, 불만이라도 있는 거야? 잠깐 조용히 해봐. 우수이가 뭔가 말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만. 나 스스로도 감정을 억제할 수 없게 되었다는 걸 알게 되었다. 가만히 있었으면 질려서 떠나갔을 텐데 어리석은 선택이었다. 그러니 제발 내 손이여, 교복 안주머니에 있는 그것에 손대지 마.
헐, 얘 호신용 갖고 다니냐?
그것에 손을 대버리면 돌아갈 수 없게 돼버린단 말이야.
뭐야, 똑바로 하라고. 뭐해 뭐해 우수이.
적당히 하라고 빌어먹으려나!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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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수이 미시로는 숨겨왔던 작은 나이프를 휘둘렀다. 헐. 나이프는 눈앞에 있던 여자아이의 오른쪽 발등에 길이 6cm 되는 붉은 선을 남겼다. 이 상해 사건 직후 비명을 듣고 교사들이 달려오는 결말을 낳게 되었다. 상처는 깊지 않아서 내 경력이나 전학에 영향을 미치지는 않게 되었다. 저 애들도 그 사건 이후 나에게 접근하는 일이 없어졌고 뿐만 아니라 같은 학년 학생들은 아무도 나에게 다가오지 않게 되었다. 그리고 이 사건은 부모님에게까지 전해지게 되었고 특히 어머니는 당황하신 나머지 나를 심하게 매도하였다. 버릇을 고친다는 의미로 엄격한 훈육과 관리가 시작된 것이다. 헐.
이런 기억이었지. 자, 이제 거울을 깨자.
내 목에 나이프를 갖다 댄다. 헐. 아니, 아직.
아직이야. 아직 해야 될 일이 남아있어. 이건 확실히 그러한 형태의 과거인지도 모른다. 하지만 이건 단지 기억을 재현한 것일 뿐 거울이 낳은 환상, 내 기억을 바탕으로 한 입체 영상과 같은 것. 그렇다면 사양할 필요 없잖아. 예전에는 피와 비명으로 인해 정신을 차렸었지만 지금은 달라. 이 세계를 돌아다니며 강한 정신을 얻은 지금이라면 한 사람도 남김없이 죽인다. 그걸 할 수 있다고 확신한다. 내 안에서의 충동이, 증오가 출구를 찾아서 폭주했다. 하다못해 거울 속 세계에서라도 이 추악한 3인방에게 복수를, 적어도 기억 속에서만이라도.
뭐야, 별별별별 고통을. 별별별별 뭔데? 별별별. 와! 일로와! 거짓말! 이제 그만, 그만, 위험해! 애들 죽을 때까지 그냥 계속 찔러야 돼? 우리가 잘못했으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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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만해, 어서해, 죽이지 말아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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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싫어, 싫다고. 나도 싫었어. 오케이, 한 명 바이. 계단 안 내려가고 뭐해? 피잖아! 그래, 피야. 제정신이야? 응, 제정신이야. 미안해. 정말 죽어. 응, 죽어. 아프다고. 응, 알아. 갔습니다. 그만해. 장난치지 마. 장난 아니야. 싫어, 무서워. 죽고 싶잖아. 나도 그랬어. 무서웠다고. 목숨만은 싫어. 헐. 여기 엔딩 분기점인가? 헐. 미시로가 미쳤어! 오!
이렇게 쉬운 일이었다니. 이렇게 유쾌한 일이었다니. 그리고 이렇게 어이없는 일이었다니. 이젠 아무래도 상관없어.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 안 돼! 미안하다.
나는 당신, 당신은 나. 불쌍한 나, 결국 거울을 보고 미쳐버렸구나. 기억을 본다는 건 숨겨왔던 트라우마의 뚜껑을 여는 것과 마찬가지. 모처럼 주권자가 바뀌었는데 이래서야 더 이상 기대할 수 없겠는걸?
헐. 엔딩 5. 되풀이. 엔딩 하나 봤다.
아니야. 거울 여기지? 여기서 바라본다. 그대로 바라본다. 여기서 그냥 목에다가 갖다 대보는 거를 한번 해보죠. 빠르게 넘기죠. 자, 목에 나이프를 갖다 댄다. 아이고. 생생한 감촉은 아직 손안에 남아있지만 나이프로 인한 상처는 어디에도 남아있지 않았다.
그래, 난 중학교 2학년 때 그 불량스러운 애들에게 나이프로 상해를 입혔었지. 덕분에 지금까지 유산 문제로 긴장하고 있었던 부모님을 자각하지 않게 하려고 했던 노력이 헛되게 되었고 부모님이라는 불에 기름을 붓게 되었지. 그날 이후 어머니는 엄격하게 변하셨고 날 올바르게 교육하시려고 혈안을 올리셨지. 그로 인해 나는 갈 곳을 잃게 되어버렸고.
헐. 뭘 이런 걸까, 진짜. 그 다음에 요타로 거를 봐야 되겠죠? 헐, 갈 수가 없는데? 어떻게 가지? 아래로 가야 되겠지? 아래로 가서 요타로! 위인데. 네 거울. 아니야. 아까 한 번 더 보고 와야 되는군. 한 번 더 보고 와야 돼. 유주 거울을 한 번 더 봐야 될 것 같은데 유주 거는 왜 안 보이지? 요타로가 두 번 나왔어. 요타로. 거울이 쏘다고? 요시고. 가자. 그러면 오른쪽 방에 유주께 있지 않을까? 오른쪽 그 금빛 방. 에? <laughs> 뭐야.
버릇! 오케이. 이번엔 뭐가 나타날지. 내 기억이지만 뭐가 나타날지 생각하기 두렵군. 두렵군! 만약 새로운 기억을 되찾음으로써 지금까지의 내 인격이 뒤집혀버린다면, 이미 죽었어요. 보세요. 1년 전 어느 회사. 회사 스트레스로 자살한 거니 너는? 너도 설마 회사 인턴 셔틀이었다던가. 센고쿠. 왠지 지쳐 보이는걸요? 집안, 아. 얘는 그러면 삼촌이겠는데? 미시로 삼촌? 음? 당사자? 누군데? 뭐야? 받기 싫고 넘겨주기, 뭐 어쩌라는 거야? 뭐지? 나 갖긴 싫고 남 주긴 아깝고 <laughs> 이런 거야? 딸은 지금 예민한 시기인데 아는데 왜? 아마도 이런 건 아버지로서. 아니, 그렇게 걱정을 하시면은 하시는데 왜 엄마의 훈육을 막지 않으셨나요? 확실히 좋을 뻔했는데 만나지를 못했잖아. 따따님께서 올해로 몇 살인가요? 조금 사정이 있어서 말이지 요즘엔 자신만의 세계 속에 푹 빠져있고 학교에서도 친구들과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고 뭐라 해야 되나 지금 그 아이에게 새로운 관계가 필요한 것 같아. 갑자기 형부라고 했어.
헐. 삼촌! 삼촌! 생각났군. 그런가? 미시로, 오마에와!